Hello. <laughs> 안녕하세요. 봉봉언니예요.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사랑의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릴게요. <laughs> 아유, 진짜 왜래. <laughs> 혼자서도 잘 웃으면 이거 실성한 건가? 그토록 다짐을 하건만 사랑은 알 수 없어요. 사랑으로 멍든 가슴은 진실 하나에 울지요. 그대 작은 가슴에 남겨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에 밀어요. 우리는 사랑 때문에 행복하고, 사랑 때문에 웃고, 사랑 때문에 울고, 사랑 때문에 고통스러워합니다. 하지만 세월은 흘러 흘러 흘러서 진짜 진정한 사랑이 뭔지, 진짜 어떻게 상대를 사랑하는지 방법조차 망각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서로의 악연이 되기도 하죠. 그죠? 악연이 되기도 하는데 그 제주 그 중학생 살해 사건 있잖아요. 그 영상을 제가 오늘 오전에 그 CCTV 뭐 이렇게 유튜브에 떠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딱 봤는데 그 사망한 그 아들 얼굴이 CCTV에 딱 찍혀서 나오는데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너무 가슴 아프고, 아 진짜 머리가 반짝반짝 빛나는 그 17 그 중학생의 모습이 이제 같은 엄마로서 저도 아들이 있잖아요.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아, 진짜 왜 엄마라는 여자는 왜 그런 개쓰레기 같은 남자를 만나서 저런 결과가 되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랑도 좋지만, 사랑도 좋고 남자도 좋지만은 사랑할 가치가 있는 사람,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 그런 어떤 조금 인격적으로 좀 그런 남자를 만나야지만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남자가 못 만났다, 그런 남자가 없다 그러면은 차라리 사랑은 개나 줘버리고 사랑을 포기하세요. 포기하고 어떻게 사냐 하면 자신을 지키세요. 자신의 인생을 사세요. 자신의 일을 사랑하세요. 자신의 삶을 사랑하세요. 그 모습이 얼마나 당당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열심히 살다 살다 보면 그 누군가가 당신의 그런 모습에 반해서 진짜 괜찮은 남자가 나타난다는 거죠. 내가 그냥 대충대충 살다 보면은 만나는 놈도 다 대충대충 그렇고 그런 놈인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놈에서. <laughs> 그렇겠죠. 그냥 내가 내 삶을 정말 열심히 살고 진짜 반듯하게 살면서 내가 내 갈 길을 제대로 가잖아요. 그러면 그렇고 그런 인간들은 이렇게 함부로 건접하지를 못해요. 정말 제대로 된 사람, 자신감 있는 사람, 인격적으로 조금 완성도가 높은 사람이나 그렇게 괜찮은 여자한테 대시할 수 있는 거지. 막 그저 그렇고 쓰레기 같은 인간은 그런 여자 보면 무서워서 못 온다니까요. 차라리 사랑은 포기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사세요. 제가 늘 하는 말 있죠. 언니 뭐 그냥 좋은 남자는 어디 있을까요? 그때 제가 항상 이 말을 합니다. 좋은 남자 없다? 좋은 남자 없다? 그냥 포기해라. 포기하고 그냥 너 인생을 그냥 열심히 살아라. 멋지게 살아라. 누구 덕 보려고 하지 말고 너 스스로 네가 강인하게 일어나라. 그러면 그러다 보면 그러면 외롭잖아요. 그래, 외로울 수밖에 없지. 그럼 외롭지 않으려고 아무나 만나서 아무렇게 사랑하면서 아무렇게나 살아갈래? 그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하냐 하면은 그냥 너의 삶을 열심히 살다 보면은 정말 스스로 멋진 여자가 되었을 때 그때 진짜 멋진 남자가 나타난다는 거지. 그때 진짜 멋진 남자가 확률적으로 내가 그냥 이렇게 약간 가치가 낮았을 때는 택도 아닌 것들이 우글우글거리지만은 내가 진짜 우뚝 별처럼 우뚝 그 등대처럼 우뚝 서 있다면 정말 괜찮은 사람만이 그 특별한 그 빛나는 별을 차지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좋은 남자가 있는지, 어떻게 해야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지 고민할 필요 없다는 거지. 그냥 주어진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면은 자동적으로 언젠가는 좋은 사람이 나타난다는 거지. 할머니가 돼도 상관없어. <laughs> 왜? 그때 멋진 할아버지, 정말 괜찮은 할아버지를 만나면 되니까. 택도 아닌 뭐 그냥 그렇고 그런 인간들 만나봤자 야, 삶만 복잡해진다. 알았나? <laughs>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이 밀어요. 감사합니다. <laughs>